허리가 얼마큼 아파서 오셨어요? 여기 오신 지가?
많이 아팠죠.
어, 몇 년 정도 아프셨어요?
몇 년, 몇 년, 됐- 몇 년은 안 되고,
예. 몇 년이 더 되셨죠? 왜 안 돼요? 사실은, 예, 예.
앞, 예, 사실은 이, 오래됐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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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오래됐지. 예. 허리 자체 보니까 오래되신 통증이에요. 예, 예, 예.
허리 아픈 거는 꾸준하게 그냥 이 저기 아팠었죠.
예. 그래서 병원에서는 뭐라고 했어요? 무조건 수술을 하고 만약에 했었죠.
뭐, 예, 예,
그래서 이제 태안에 이제 그린정에서 소개시켜서 왔는데 오늘 한 번 받으셨죠.
예, 예, 예.
근데 솔직한 느낌이 어떠세요?
아주 부드럽고, 이 허리
어, 그럼 통증은 몇 프로 없어지신 것 같으세요?
통증이요?
예.
통증 한, 한 칠, 팔십 퍼센트?
백이었다면. 음, 이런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나요? 본인한테? 살아서 이제 어떤 마사지를 받던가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 받던가 그런 건 해보셨어요?
예, 예, 해봤죠.
그럴 때 어떠셨나요?
이런 느낌은 안 왔죠.
물론 뭐 저 약을 드시면은 그때는 안 아팠지만 힘은 또 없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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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 예, 느끼네요.
근데 지금 힘이 있죠, 다리에. 그리고 허리도 힘이 생기시고 지금 얼굴도 정말 좋아지셨어요. 본인이 느끼세요? 예. 아까 손이 저리다고 했는데 손은 어떠세요?
손은 많이 저거 됐어요.
어, 몇 프로나 없어졌어요, 저린 게?
저린 거요?
예.
지금 한 칠십 퍼센트?
한 번 받으셨는데.
예, 예,
예. 예. 어쨌든 뭐 그게 이제 한 번 받으셨기 때문에 그게 꾸준히 가는 건 아니고요.
음, 예,
그걸 백 퍼센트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누적될수록 백 퍼센트가 아니라 원래 그 이전대로 하나도 안 아픈 상태로 들어가시는 거 믿기십니까, 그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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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믿기시죠? 예. 오늘 너무, 예, 수고하셨고요. 예.
아이고, 애쓰셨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. <laughs>